그래서 모든 역사의 왕조는 새로운 왕조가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? 그 전 왕조의 왕족들을 다 죽이는 겁니다. 그래야 반역의 씨가 다시 생기지 않기 때문이죠. 근데 놀랍게도 다윗은 자기를 쫓아다니며 죽이려고 했던 그 사울의 하나 남은 그 손자를 죽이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므비보셋을 자기 식탁에 초대합니다. 왕과 함께 식탁에서 먹을 수 있는 자는 왕의 자녀들 뿐입니다. 근데 놀랍게도 이 다윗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전 왕조의 사울의 손자 하나 남은 그 왕자를 자기의 식탁에 초대합니다. 그래서 자기의 아들들 왕자들과 함께 항상 그 식탁에서 밥을 먹게 합니다. 그 므비보셋이 바로 저는 저라고 생각해요. 우리 모두라고 생각합니다. 하나님의 원수된 자들이었잖아요. 그런 우리를 예수님이 그 왕의 식탁에 초대하십니다. 우리가 그 왕의 식탁에서 왕자로, 하나님의 아들로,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뭘 해야 돼요? 함께 먹고 마시는 삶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 우리가 어때요? 비로소 왕자로, 공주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.